하드 트레이닝 매치에 북한 감독으로, 아니 뭐로건가요기가 아, 좋아 광룡이 석두 만 기대. 이리 본 데를 보여 주고 와서 눈여치화려 하죠. 송어 찰쳐요훔아 음찰, 65가 뭐, 되네 저번 치성경기 득점을 드디어 터었렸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얘가 공화국을 위해서야 승리 저기 새 있구나 겁인줄 알 쌀밥에 고기국 끼리 먹고싶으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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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라구 아 역시 리버풀 생각하면서 드리블찾는데아 뺏기죠 길어가지고 얘들은 어느정도 이때까지 우리가 붙었던 팀들중에 가장 강한것같은 마스터 숟가락. So, what now? Oh, t h a 이 s c l e 슬라이딩 인. 장난이 아니라 결, 결정, 결정력이 웬만한 예, 나라의 센터 백업 정도 수준밖에 아돼 결정력이 이게 예, 스트라이커 인데 하얀색이라니까 초록색이면 내가 예, 말아라 하얀색이야 예, 하얀색 올해 예, 70이 넘는 애로 네, 뭐 가능성 있는 애들 있지

had in mind it can only get better this we haven't seen a shot yet and I'm hoping that when we do it will start a whole series of it needs livening up 이 어플은 이제 거의 대충 해도 이 클럽 빼면 다 이기는데, 북한은 그게 아니고. 수영석 하고 싶진 않지 않습니까? 어, 어, 쳤어 그냥 뺏길 줄 알고 체념하고 있었는데. 역시 무념무사 아, 이거 중요하다. 그렇지. 기대, 기대. 잘하고 있어. what 아악 ah! 뭐야 yeah, 이거 아. 뭐야 회장님 오셨나? 꼭지님 어서오세요 아! Gone out. 에이씨 야 너는 이기든지 수용성행이라와 저런 실수를 하다니 지금 아, 참. 저 3대를 멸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런거 얼마나 방송을 보고 있는 인민들의 마음이 아프겠어 <목소리도> 아, 수용소 가이 패스워드. 이 정도는 이도는이는이 정도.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이도 없어? 도가로동이요 <목소리> <목소리> 왜원이 니스터는 손으로 막았는데 e l o 이거 봐줄 수 있지 그래. 이거 액션 아닙니까? 조금 <목소리> 어. 공화국의 미래를 위해 막아야 되는데 이신신들 <목소리> 완전 반대였어요 큰일 났는데요 이거, 이거. 얘들밥못 먹어서 후반 되면 체력이 까마거든요 가면 갈수록 우리 애기가 아 아까 그 대포동이로 이상이 정확하게 떨어졌어요 불시착하는 바람에 패널을 주야 헬더백들이 스피드가 워낙 떨어지니까 갑자기 이렇게 개시를가는면 수비패스하면 너무하 음. 아이고 씨 그래도 <놀던 City> <놀던 City> 어, 독일 mm. 독일도 명문 리닙니까도르트문에서 <놀던> 유학하고 있는 광룡이가 있는데 광룡이를 적극 활용해야 돼야 점유율 67%인데 한 방에 가는데 북한에 <놀던 스펙> <놀던 스펙> 김성 종합 경기장인가? 거기, 한 20만 명쯤 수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10만 명인가? 전 세계에서 가장 예, 많은 관중을 소유할 수, 소유자, 기용할 수 있는 경기장이랍니다. 수용이죠. 잠깐만. 튀어나와! 그렇지! 기레기래 아, 저패링은 못하네. Well, that's where he wants it. w e 만나 that's w h e 이란 he w a n t 이 i 이 Well, that's where he wants it. Well, 동아시아는 동아시아팀리 만나는게 저가 제일 좋은데 아시아 땅덩어리가 워낙 넓으니까 같은 아시아가 아닌거 같아 그래서 이제 이동거리가 엄청나잖아 그러다가 일본 만나면 또 재미도 있고막시지만 쥐에 이래 아아 아 멍할게 아닌데 certainly needs no invitation to run in on goal like that. Great, strong run, but just wasn't able to okay, apply okay. the finish. Ah, good. Yeah, good. Ah no, he didn't quite meet it right. I think when you're in front of a goal like that, you really should do better. That's a poor cool finish in the end. Uh -huh. You could just about hear the collective sigh there. They know they got away with one. 아허 uh -huh. 아... 이제 uh, 이면 월드컵에 나아게이는거 잘만 하면. 선수들도 잘 하고 있고, 역시 우리 장군님께서, 핵수자 장군님께서 쌀밥에 고기국만 말아주시면 우리 애들이 힘내서 더잘할 텐데, 뭔가 잘하고 있어. 광룡이 그래? 유학파야 <laughs> 역시 도트문트의 기대주 막방용 북한 도프스키 도대체 도중트문트에서 제일 여임을왜하는거 오! 여 이거 반식인거야 야왜 북한 상대로 기영을 수도 아니야. 이 너무 한거 아니냐? This 코 o o k i n g l i 야할야 이기까지 상대도 잘못알고있어맞 가져 사 아, 이거. 가취이 기기가고 되겠나. Five minutes. It is now or never, time is against them. Away from immediate danger. Combination He found his man well, well intercepted, really alert to the future. And the referee brings it to a close. So it ends 1 0 and a crawling game and an agonizingly narrow defeat. Well, once they went behind, I just wonder whether the manager can be pleased with himself. I thought he could have done a little bit. Okay, 아, 누리지마 되나? 어? 뭐도 t u n i 올라가야되아리는데 어디죠? 지 u n i s i a Tunisia? t u n 어? s i a Tunisia? Tunisia? t u n 니 s i a t 외계인이냐? 계속 이제 평가전을 지니까 지는 것 같다 말 나라에서 다 반항을 동경기 빨리 이겨서 총살 당하지 않으려나 성적을 내야겠다 아소리 대포동 리사 어. 한번더 이 어. 이리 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아 <목소리> 어? 마우스 야 이거.. 총살 나고싶나? 어디갔노 가자 가자 자, 아 애들이 진짜 쌀밥에 불이 푹막 먹었어요 불, 너무 매가리가 없다고 그러니까. <laughs> 피클적으로 너무 썰려 정신력으로 이겨내야 한다고 뭐야 이거 대로하 뺏기고 갑니다 아어 왔네 세상 어, 네. 2천만 용민들이 탄식을 하는 소비투어 아니네 때리 그것밖에 못하 아1 0대 힘이 힘쓰죠 가자 대포동 발사 우와 He's off on the roaring run. <laughs> <laughs> come loose. Has he found his man? Ah. Uh. Managed to get it away. Ayoong, go out. to the score 0-0 it remains. Come <laughs> on. Now the pass. Got! Hey, I's. Let's go. Goal! Space plenty. He was never going to miss. I just think there was too much ball watching, and nobody's really looking to see who's drifting into good striking positions, and it's a bad one to give away, it really is. 북한하면 타임새이는 예. 축구보다 시원시원하네 대포동 타카. 패키타카. 미사일같은 축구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아, 오늘 첫승 맞고 온가같아 북한으로. 오 야야야 well, 내래 어, 어, 세트 백들을 그한 꼬이씩 먹는다 어, 먹을 때마다 수영소에서 지내는 기간이 10년씩 늘어나는 줄 알아야 어. 아 가자 기세를 몰아야 한다고 아 어어어 어, 어. 대포는 말싸 안될 때 대포는 말싸 아, 대포도 잘다 어.

Oh! Well telling his light argue. Out to safety. In for a header! Decent attempt, but not quite good enough. the defender was stuck to him like glue, but he got his effort away. Wasn't quite enough though. And then it's half time here. Well this team has found a real rhythm to their game. The players seem to have clicked well, there's good movement off the ball, the passes are sticky. No they leading one nil at the break. That's the start of another 45 minutes. Well 1-0 may be good enough, so they may err on the side of caution and, and get more players behind the ball instead of running beyond it. 제가 알고 쌀밥에 고기 얻어 먹을 수있겠니 동무 빨리 뛰라고. 요새 동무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우리 조선민주주의공화국의... 인 대포동, 대포동. 아, 이거 맞아. 실시 차이. 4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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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 4시 차 t a l 상대한 팀이 어디? 엄청 못하는 팀 같아요. 거의 북한급이라고 해야 되나? 오! 오! 아! It's Casri. Casri can't hurt you with his back to go. If they can keep him facing in that direction, then the only thing he can do is to just lay off. And he's not really going to cause much trouble if he continues doing that. So I think they're defending him very, very well. That's where he wants it. e c o 서 세포 동발사 해야 된다. 벌써. 아, 좋아요 n k 스스로 s 별하 e 오랜만에 임민룡이 정계선 앞에뛰었을 아, 이거 체력이 없네. 제, 제 선수툴이 이루어가기 때문에 <목소리도> 그냥 발 빠르면 예, 측면 갖다 놓습니다 오버롤이 떨어지는 반대 키 크면 그냥 센터백 받고 최종반 넘는거지 그렇게 불평불만해서 어디 혁명을 일어낼수 있겠습니까 독치만 맞으려면 열심히 해야지 They've got it as soon he as they gave it away. It's yeah. us call a kick. Dadae! Get that clear. Let's get up for a throw-in. That'll be a goal kick. That's a goal kick. 맞네 방금, 방금 좋았어 방금 아주 혁명적이었어 가자 뛰어라 아 세우트 한 바퀴 돌리고, 어, 플립 한세번 쓰면서, 알까딱 하고, 막 아직 푸르이프 턴으로, 키퍼 밖에 살짝 뛰어놓고 슈팅 쳤어요 어, 아, 대포동. 아, 대포동 준다. 가자. 멋있 골키, 골킥, 골키, 골킥. 골키킥입니다 아, 이거 뭐 심판은 끔 들어갔네. r 네. e 달리에그야아 좋아. 요 o e s l o 아저 키퍼 튀어나와. 아. 자 1분만 버티자. 누구도 쌀밥에 고깃국을 먹고싶다 쌀밥에 고깃국 와야 쌀밥 고깃국 하니까 선수들이 어오3 아, 골까지 뭐야 이게 이왜 빗나가지 이거 아, 장미디비 <미보드> 루칸한테 <루카나테 미보드> 졌다니까 <미보드> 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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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미보드> 6개월 갑니다 <미보드> 아니 방금 그거는 못넘거니까 예반데 아 저런 걸못 넣으면 <laughs> 막상 필요할 때 되면 계속 섭취한다는 얘기잖아 좀 심각해.